안녕하세요. 보물같은집입니다. 자, 오늘은요 1호선 금천구청역 역세권 현장인데요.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30평형 테라스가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자, 금천구청역을 도보로 10분 내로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인데요. 자, 근처에 현대시장도 가까워서 장 보는 것도 편리하시고요. 그리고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학군 형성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독산이나 금천구청역 쪽에 넓은 테라스가 있는 신축 찾으셨다면 오늘 현장 여러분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지금 마지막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자, 테라스 찾고 계신 분들 오늘 영상 보시고 상담번호로 빨리 문의 주시고요. 내부 영상 빠르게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입니다. 자, 신발장은 좌측에 보면 키 큰 장으로 2칸 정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등 버튼 앞쪽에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부 들어왔습니다. 좌측에는 주방이고요. 우측에 거실 나오는 구조네요. 그래서 오늘 보실 타입은 30평형의 방 3개, 욕실 2개, 단독 테라스가 있는 테라스 세대입니다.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하면요. 바닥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장치, 그리고 통창으로 창문 시공되어 있고요. 자, TV 자리도 넉넉하게 광폭 타일로 벽체 시공 마감해 주셨고, 자, 반대쪽에 소파 자리는 3인 소파까지 배치 가능하겠네요. 창호는 KCC 브랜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앞에 막힘없는 뷰를 또 감상하실 수 있고, 저 멀리 보면은 산까지 보이네요. 자, 바로 옆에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선반 들어가 있고, 안쪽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까지 꼼꼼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보일러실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자, 바로 옆에 1번 방입니다. 바닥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한쪽에 침대 두시고 이쪽에 책상까지 두시면은 자녀방으로 쓰시기 괜찮은 사이즈의 방이네요. 자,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 구조는 일자 형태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집은 가스 쿡탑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시공을 해 주셨고요. 자, 이쪽이 식탁 자리가 될 것 같죠? 4인 식사는 이쪽에서 가능하시고, 자, 냉장고 자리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 콘센트가 이쪽에 또 있죠. 그래서 김치 냉장고 이쪽에 두시고 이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창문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안방입니다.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 자, 사이즈 굉장히 넓게 시공되어 있는데, 자, 퀸 사이즈 침대 안쪽에 배치하시고 이쪽에 화장대, 그 다음에 수납장 하나 정도는 올리셔도 되겠네요. 자, 서브 욕실입니다. 안쪽 깊숙하게 들어가는 넓은 공간의 서브 욕실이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코너 선반, 세면대, 양변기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테라스로 연결되는 방인데요. 이 방 사이즈도 널찍합니다. 그리고 세탁실이 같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조가 좋은 게 여기가 세탁실이잖아요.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올리셔도 되고 바로 세탁물 꺼내셔가지고 테라스 나가서 자연 건조까지 가능합니다. 자, 폭은 1.5m 정도 나오고 길이는 5m 가까이 되는 넓은 테라스입니다. 자, 앞에 막힘도 없고요. 지금 살짝 구름에 가려져 있는데 햇빛이 바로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불 빨래 자연 건조 시키는 거 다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까지 누릴 수 있는 테라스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한 세대 남은 금천구 시흥동의 테라스 3룸 신축 빌라 같이 보셨습니다. 자, 거실도 넓었고 방 사이즈도 다 쓸만할 정도로 널찍하게 잘 빠져 있었습니다. 자, 금천구청역 독산 근처에 테라스가 있는 3룸 신축 찾으셨다면 오늘 현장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분양가나 입주금은 상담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